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많이 기다리셨죠? 몸이 감기 기운이 있어서 여러분들 많이 걱정하셨어요. 근데 아직 목소리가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가끔 식은땀이 좀 나고요. 예전처럼 너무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 하기는 아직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또 영상 많이 기다려주고 계셔서요. 너무 많이 또 기다리게 하시는 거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몸이 정상 컨디션은 아니지만 그렇지만 <laughs> 여러분들께 또 그래도 목소리를 전달해주면 여러분들이 조금 걱정을 덜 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촬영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물건 찾는데요. 좀 고생 좀 했어요. 물건이 좋은 거 해드리고 싶은데 마음에 든 게 잘 보이지 않았거든요. 자, 음성의 밭 93평이 1,500만원대라고? 자, 싸고 저렴한 거 여러분 소개해주고 싶은 마음이 제 굉장히 큰 마음이거든요. 근데 그런 땅이 안 보이면 여러분 저도 기운이 없어져요. 근데 딱 좋은 거 찾아서 그나마 여러분들께 기분 좋게 소개합니다. 여러분 바로 이 땅이에요. 밭이에요. 옆에 이렇게 집이 있고요. 이 집에서 여기 밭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울타리 이렇게 쳐져 있잖아요. 여기 도로 이렇게 물려 있고요. 그런데 이 밭이 지금 93평인데 1,500만원에 지금 1차에 공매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땅 모양이 살짝 끝에 부분이 자루처럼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하지만 여러분 괜찮아요. 그런 또 단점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위치 한번 보러 갈까요? 자, 위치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카카오 내비가 지금 현재 지원이 되고 있지 않아요. 어제도 카카오톡이 여러분 네트워크 불통이 된 적이 있었죠. 그래서 카카오 내비가 안 되고 오늘은 네이버 지도로 갖고 하는데 제가 옛날에 설명하는 거하고 틀려서 저도 지금 엄청 어색하니까 여러분들 간단하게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음성 IC고요. 여기가 금안 꽃동네 IC입니다. 여러분 음성하시면 너무너무 잘하시죠. 그리고 이제 아래로 내려오면 여기 보면 37번 도로가 있죠. 37번 도로가 있고 여기 왼쪽에 보면은 충북혁신도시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오늘 우리 땅은요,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지금 골프장이 하나 있네요. 골프장이 하나 있고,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516번 도로 따라서 이렇게 이 도로 여기에서 작은 도로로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 확대를 좀 해볼까요? 여기 보면 마을이 있고요. 이쪽으로 길이 있고 이쪽으로 양쪽으로 갈래길이고 여기가 막다른 길입니다. 자, 여기 보면 이 땅인데요. 여러분 여기 집이 옛날 시골집 같이 보이진 않죠. 여기도 지금 집을 다시 지은 거고요. 여기 집도 새집 같이 보이고요.
땅 모양이 보면은 여러분 이렇게 확, 이건 어떻게 없애나 몰라요. 땅 모양을 보면은 이렇게 해서 마치 도끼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여기 이쪽 이 부분은 이쪽에서 지금 마당 출입로로 쓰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땅은 바로 이쪽 땅만 기해요. 근데 땅 모양이 딱 직사각형의 남향을 보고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괜찮고, 여기는 작은 연못 같은 것이 있는 것으로 아까 road view 상에 볼 때 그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잘 보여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거리 view 한번 여기에서 해볼게요. 여러분 간단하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보면 여기에 작은 연못이 있고요. 여기에 묘가 있고요. 이 뒤로는 지금 포장돼서 길이 가는데 저기 끝에는 막다른 길이다 라는 거 하고요. 여기에 지금 집이 있는데 이 집 바로 옆에 있는 이 땅이에요. 지금 93평, 93.8. 여기도 보면 집이 새 집인 것 같고요. 그죠? 예. 환경이 좋다 보니 여러분 여기도 새 집인 거고 지금 이 집도 새 집인 것 같고, 그죠? 여기 이 집 바로 옆에 여기 이 땅이거든요. 지금 이걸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laughs> 제가 정확히 잘 모르니까 일단 클릭 클릭해서 가보고요. 땅 모양은 여러분 이 땅이에요. 이 땅. 어떠세요? 괜찮지 않습니까? 1,500만원에 93평 굉장히 부담 없는 가격이죠. 그렇지만 아까 칼자루 모양처럼 도끼자루처럼 이렇게 이렇게 도로 이 땅이 이렇게까지 가 있는데 이쪽 진입로로 쓰고 있기 때문에 그 땅은 우리가 찾아올 수 없을 것 같고요. 다음에 협의해서 잘라서 그쪽 땅에 팔아도 괜찮겠다라는 그런 생각해 봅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현장 가보셔야 되겠죠? 가격이 너무 착하고 저렴하고 땅도 괜찮고 하니까 여러분 현장 가보셔서 그 내용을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감정평가 볼게요. 충북 음성군 음성읍 삼생리 991-1번 전입니다. 생산관리지역이에요. 310제곱미터. 감정평가 금액은 1,519만원. 여러분 1,519만원에 지금 감정평가돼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이게 2번이고 2번은 부정형 평지 토지로서 단독주택 부지로 이용한다. 그러니까 옆에 텃밭으로 이용하고 있었죠. 자, 그리고 1, 2, 4가 공동 3, 4m 포장도로하고 접해 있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 아니에요. 그럼 배율 20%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적도 한번 볼까요? 여기는 집이고요. 지금 여기 이쪽에 제가 추천하는 땅은 여러분 지금 이 땅이거든요. 이 땅, 이 땅인데 실질적인 이 땅은 여기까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 부분은 뭐예요? 싹둑 잘라서 이쪽 필지에 팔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 이렇게 전이고요. 땅 모양은 직사각형의 남향으로 여러분 얼마든지 15평, 20평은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건폐율 20%니까 20평까지는 안 되겠네요. 이게 15평 이하 작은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어때? 괜찮죠? 너무 큰 집 지을 거 아니니까 여러분. 자, 컨테이너 박스 갖다 놔도 괜찮고요. 농로를 해도 괜찮습니다. 이 땅이고요. 여러분, 이 땅입니다. 괜찮죠? 자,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 다른 필지 번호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 제가 이 필지만 추천을 하는 거니까 한번 이 필지에 관련돼서 자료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토지 등기 볼까요? 단독 소유이고요. 압류, 가압류, 강제경매, 근저당, 지상권 전부 말소됩니다. 여기 보면은 근저당 2015년 12월 17일 얘가 말소 기준 걸리죠. 그러니까 얘를 기준 시점으로 해서 얘도 말소, 말소 전부 다 말소가 되니까 여러분 깨끗한 등기 갖고 올 수 있어요. 금액이 그렇게 크지도 않는 거기 때문에 낙찰 받으시면 여러분들이 대출 없이 셀프 등기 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 대출 이율이 너무 많이 높이 올라갔죠. 대출 이율이 지금요 5. 후반대 5.78 그리고 조만간에 6%대가 될 것 같습니다. 투자를 하다 보면은 대출 이율이 완전 저렴할 때도 있지만 또 이와 같이 높게 올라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그런다고 투자를 멈추냐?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기회를 잘 찾으시면 얼마든지 투자거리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멈춰버리는 순간 우리는 물이 흘러가지 않고 고여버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생각도 같이 고이게 되니까 우리가 삶의 활력이 떨어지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다 설명했나요? 지적도 한번 보러 갈게요. 지금 모든 것이 시스템이 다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화면 큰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원활하게 잘 안 되고 있어서 제가 이것만 보여드릴게요. 310제곱미터 전이고요. 개별 공시지가는 14,800원, 생산관리지역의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전. 그리고 앞에 이렇게 도로 끼고 있고요. 오른쪽 이쪽으로는 구거입니다. 구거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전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 체크하시고요. 아까 이 road view 봤을 때 여기 이쪽이 지금 구거죠. 구거. 이쪽으로 구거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그러니까 도로는 잘 물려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행위하기에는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시 그러면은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음성의 밭 93평이 1,500만원대라고 <laughs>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2020-08590-005입니다. 공매이고요. 온비드 입찰입니다. 2022년 10월 31일에서 11월 2일까지 3일간 진행하고요. 입찰 가격은 1,519만원인 100%에 진행합니다.
여러분, 현장 가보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이자가 높으니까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이 직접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